안녕하세요. 미니어처 세상입니다. 오늘은 한번 미니어처 우드락 본드로 미니어처 접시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색깔은 투명색입니다. 먼저 얼초 틀이 필요하고요. 우드락 접착제가 필요합니다. 이렇게 얼초 틀에 하고 싶은 무늬를 선택해주세요. 저는 이걸로 할 거예요. 초점아. 네, 요거. 그래서 우드락 접착제를 1mm 정도 남겨주시고 짜주세요. 으쌰. 하지마. 아무것도 건들지 마. 제 옆에 친구가 있거든요. 근데 걔가 하지 말라는데 뭐를 누르려고 하네요. 해주시고 이거를 말려주시면요. 원하는 모양에 따라 모양이 나옵니다. 이렇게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미니어처 세상 다음에 또 만나요.